네, 안녕하세요. 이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선배님, 요즘에 아주 정말 핸섬한 분들과 지내신다고 들었어요.
네, 6월 26일 날 개봉하는 영화가 핸섬 가이즈라는 영화인데, 가이즈에서 제가 핸섬 가이 역할을 맡고 있고요. 방금 서울범 작품상 축하드리고, 같은 제작사입니다. 예, 아주 재미있는 코미디 영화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 이제 시작했습니다. 혜교 씨는 요즘 특별한 작품을 하고 계시죠?
네, 저는 지금 검은 수녀들이라는 영화를 찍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좀 처음 도전하는 장르여서 많이 어려운데 멋진 분들과 즐겁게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검은 사제들하고는 어떤 관련이 있나요?
이번에는 검은 수녀들 버전이죠.
아하! 예, 저희 영화 홍보할 수 있게 도와주신 백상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저희 작품으로 저 자리에 앉아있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앉아있고 싶습니다.
예, 이제 발표할까요?
네, 먼저 지금부터 배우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연기를 보여준 캐릭터를 삼켜버린 배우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TV 부분 여자 최우수 연기상 후보 만나보시죠.
TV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 나쁜 엄마 라미라.
날 계속 걸어갈 수 있게.
닥터 차정숙 엄정화.
손을 잡아주는 것까지는 생각하지도 않아.
밤에 피는 꽃 이하늬.
살고 사는 것입니다.
마당이 있는 집 임지연.
똑똑히들. 내 남편도 죽였어.
네, 발표하겠습니다. 제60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분 여자 최우수 연기상. 제가 떨리는데요. 밤에 피는 꽃 이하늬님 축하드립니다.
이하늬님은 MBC 밤에 피는 꽃에서 15년차 수절과부 조여화 역을 맡아 변화무쌍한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대체 불가 배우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제60회 백상예술대상 TV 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 연인 남궁민을 축하드립니다.
남궁민님은 MBC 연인에서 한 여자만을 바라보는 순애보 이장현 역을 맡아 매회 섬세한 감정 연기로 극의 몰입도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남궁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